안녕하세요. 잔잔바리 미용 채널의 궁달언니입니다. 오늘은 비드라이 커트 가위로 슬라이싱 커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롱 슬라이싱, 가위의 동날과 정날을 최대한 쫙 벌려서 C커브를 그리며 닫아줍니다. 미디움 슬라이싱, 삼분의 이를 벌려서 C커브를 그리며 닫아줍니다. 마지막으로 숏 슬라이싱, 삼분의 일만큼 벌려서 C커브를 그리며 닫아줍니다. 조만간 공구 진행할 연습용 통가발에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의 아구를 최대한 쫙 벌려서 머리 길이의 이분의 일 지점에서 롱 슬라이싱 커트합니다. 가위 날을 열었다 닫았다 하는 거 잊지 마세요. 이번엔 미디움 슬라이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분의 이만큼 열고 C커브를 그리며 개폐개폐 해줍니다. 마지막 숏 슬라이싱입니다. 삼분의 일만큼 열고 C커브를 그리며 개폐개폐합니다. 가로 슬라이스를 해봤으니 이번엔 세로 슬라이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가 짧고 아래가 긴 레이어. 머리에 움직임을 주고 싶을 때 하면 좋겠죠? 레이어. 자, 아래가 짧고 위가 길어지는 그라데이션 스타일. 볼륨감을 살리고 싶은 부분에 하면 좋습니다. 움직임과 볼륨감. 슬라이스 컷을 하다가 모량이 적은 부분은 저렇게 제외하고 커트합니다. 그냥 막 자르는 게 아니에요. 명심하세요. 어때요? 살랑살랑하죠? 연습이 충분히 됐다면 고객님께 직접 해볼까요? 세로 슬라이스로 잡고 레이어로 슬라이싱 커트합니다. 레이어로 할지 그라로 할지는 고객의 두상과 디자이너의 감성으로 결정됩니다. 역시 미용엔 기본은 있어도 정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쵸? 오버존은 업슬라이싱 커트해줍니다. 업슬라이싱. 자, 위비용으로 하나 자르고 하나 빼주고를 반복하면서 역시 개폐개폐합니다. 느린 속도로 확대해서 한번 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머리를 저렇게 디테일하게 커트해 주려는 노력이 있어야 고객들이 또 찾아준다는 사실 명심하세요. 살랑살랑.
사이드는 사선 슬라이스 후 long으로 시작해 short으로 끝나게 slicing합니다. 대부분의 layer 스타일이 앞에서 뒤로 넘어가는 느낌으로 연출되기 때문에 앞쪽은 long slicing, 뒤쪽으로 갈수록 short slicing을 하게 됩니다. Slicing으로 질감 처리를 할수록 머리가 뭉툭하지 않고 움직임이 살아나 지리는 스타일이 만들어집니다. 지립니다. 이렇게 느낌 돋는 커트에 도전하시라고 비드라이 커트 가위를 공구 진행하고 있습니다. 확실한 품질은 기본이고 푸짐한 상품까지 준비해 놨습니다. 공구 시작 하루 만에 벌써 많은 분들이 구매해주고 계시는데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궁둥이 여러분을 위해 더 좋은 제품으로 보답하겠다는 말씀 전하고요. 일 퍼센트의 작은 차이가 명품을 만들듯 커트의 디테일을 살릴 수 있는 미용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다 같이 외쳐볼까요? 연습만이 살 길이다. 안녕. 잠깐! 궁달 시저스에서 텐텐 가위와 함께 비드라이 커트 가위를 런칭했습니다. 머리카락 한 올 한 올 디테일함을 살리고 싶은 분들은 슬라이싱 커트에 도전해보세요. 공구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과 게시판을 꼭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